잠깐, 잠깐.
영상이야?
어, 영상이야, 영상. 야, 불닭볶음면. 딱 표시를 하고, 어. 아. 아.
아, 매울 것 같아.
어. 불닭볶음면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어. 잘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어. 아. 지금 뭘 먹고 있나요?
불닭볶음면.
그럼 지금, 지금 마시는 건 뭐예요?
어? 네?
지금 마시는 건 뭐예요?
우유.
우유요? 어. 네. 우유를 먹으니까 안 매워요?
덜 매워.
아, 그렇군요. 괜찮아요? 어때, 뭐, 먹을 수 있겠어요? 그만 먹어요, 매우면. 그만 먹어요, 매우면.
완전 매워.
근데 더 먹을 수 있어요?
다 먹을 거야.
어우, 매운데.
저는 말아서 먹어.
이야, 진짜 잘 먹는군요.
아, 매워. 아, 매워.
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?
이만큼. 아.
조금만 먹어요.
응? 이만큼은 한 입에.
어.
어, 음, 달아.
그렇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?
네.
우와.
그만 먹어, CHANGWOON아. 매워. 응?
이야.
음, 우유가 없다!
우유 여기 있어요. 응.
얼마나 맵니? CHANGWOON아, 그만 먹어.
응?
배 아파. 이거 매운 거 많이 먹으면 배 아파. 응? 밥 먹어. 밥 줄게.